저희 이제 퇴실합니다. 미야자키 숙소야 잘 있어. 우리 구마모토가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미야자키에서 3박 다 완료를 하고 오늘 이제 또 구마모토로 이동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가고시마 추오로 갔다가 거기서 신칸센을 타고 가는 그런 코스거든요. 출발! 자, 다시 가고시마 역에 도착을 했고 애증의 가고시마. 그래서 일단 이따가 신칸센 또 갈아타야 되기 때문에 잠깐 나가서 뭐 커피도 좀 사고 화장실도 좀 가고 그러고 이제 신칸센 또 다시 타고 구마모토로 가는 계획입니다. 자, 일단 쿠마모토에 무사히 좀 도착을 했고 가고시마가 자꾸 입에 붙어. 애증의 도시 가고시마라서. 그래서 쿠마모토에 잘 도착을 했고 지금 이제 뭘 할지는 일단 내려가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밥을 먹든 아니면 호텔 체크인을 하러 가든 할 것 같거든요. 일단 나가볼게요. 여기는 주문이 일본어밖에 안 돼서 난이도가 조금 있습니다. 여기가 미슐랭이래요.
밥 조심.
그냥 평범해, 생각보다.
맛이 그냥 되게 맛있는 돈가스.
그냥 되게 맛있는 돈가스. 가고시마의 그 쿠로부타에 비하면 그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밥 먹고 이제 숙소까지 이렇게 슬 걸어가고 있거든요. 한 30분 정도 시간 나오는데 날씨가 어제까지는 조금 쌀쌀해가지고 제가 바람막이를 입고 다녔거든요. 근데 여기는 여름입니다. 구마모토.
자, 여기는 사쿠라마치라는 버스터미널 겸 뭐 쇼핑몰 겸 뭐 그런 데인 것 같고, 저희 호텔은 여기 코코호텔이라는 곳입니다. 엄청 커요. 그리고 쿠마몬. <laughs> 쿠마몬. 자, 일단은 이제 체크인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체크인을 하고 짐을 두고 또 어딜 나가볼게요. 바쁘다 바빠. 코코호텔은 일단 2층으로 올라갑니다. 여기 사쿠라마치 여기 위험한 곳이네. 거의 여기 한번 들어오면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곳인 것 같은데? 코코호텔 좌측으로 꺾으면 된다고 나와 있네요. 저기도. 근데 안내 표지판 잘 나와 있네. 공항 가는 버스. 시간표. 뭔가 엄청나. 아, 이걸 타면 일단 프론트까지 가는 건가 보다. 14층. 프론트가 14층이네. 체크인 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い。
はい. 자, 여기는 프론트가 14층이라서 저희는 9층을 배정받았는데 내려와야 됩니다. 902호. 902호. Turn right. 호텔이 중국인들이 좀 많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직원분들이 영어가 가능하십니다. 끝방이네.
완전 급방이야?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퀸 룸입니다. 베드가 그냥 퀸일 뿐. 테이블이 있고, 당첨. 자, 저기 성뷰.
아, 성뷰 당첨이네.
성뷰 당첨입니다.
좋다.
여기 구마모토 성.
쿠마몬 보이고 바로.
쿠마몬도 보이고. <laughs> 방을 좋은 데다 배정받았네요.
좋네.
이게 또 아래층 뭐 6층, 4층 이런 데 배정받으면은 안 보인다 하더라고요, 저 성이. 근데 저희는 다행히도 이렇게 성이 잘 보이는 방으로 배정을 받았네요. 여긴 물이 있어. 근데 어메니티를 안 챙겨왔네? 어메니티는 거기 14층 쪽에 있어요. 그 알아서 셀프로 챙기면 된다고 합니다.
우리 여태까지 영상 찍은 데 중에 유일하게 4성 호텔이야.
<laughs> 맞아.
우리는 3성만 갔거든.
이 정도면 좀 훌륭하다, 정말. 호화스럽다, 너무.
자, 여기는 클렌징도 있고 헤어오일 같은 게 있네요. 요거 좀 <laughs> 챙겨가야겠다. 저희는 또 이렇게 기어 나왔고요. 저희 오늘 여행이 6일차거든요. 벌써 중반을 넘어섰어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자, 아무튼 그래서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은 많이들 가시는 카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카페를 막 이렇게 찾아서 가는 스타일은 아닌데 거기가 푸딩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고 싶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또 커피도 맛있다고 해가지고 커피 맛은 뭐 1도 모르지만 한번 가볼게요. 지금 저 카페 2층인데요. 저기가 원래 이렇게 view가 좋아요. 저기서 이렇게 전차가 다니는 view를 구경하면서 이제 좀 감성을 즐기는 그런 카페인데요. 저는 사실 view보다는 저기가 푸딩이 맛있다고 하니까 푸딩을 먹는 게 목적이거든요. <laughs> 원래는 예약을 해야 된다고 많이들 하시는데 예약을 안 하고 일단 온 거거든요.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자, 여기는 특이하게 11시 26분 오픈. 이렇게 메뉴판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창가 자리 있네. はい, 二人です. はい. 저 끝에 갈까? 아니면 요쯤에 앉을까? 끝에? 아, はいはい. はい. 자, 다행히 창가 자리가 났네요. 이 view를 보는 겁니다, 여러분. 뭐 맛있는 거 먹고 view를 볼 수 있으면 더 금상첨화겠죠. 다행히 운이 좋았네요.
아, 신라면 쫄아버려.
커피가 맛있다는 후기가 있었는데 그냥 제 입에는 평범한 커피. 커피 맛을 잘 모릅니다, 사실. 푸딩을 먹을게요. 질감이 약간 요런 느낌. 엄청 계란 맛이 많이 나고 많이 달지 않으면서 뭐 그렇습니다. 네, 맛있어요. 토스트 맛있어?
먹어봐. 겉바속촉.
겉바속촉.
<clears throat> 계란만 많이 나.
응?
응?
계란맛 많이.
응? 내가 여태까지 처음 먹어보는 프렌치 토스트 식감이야. 속 촉을 넘어섰는데? 약간? 안에가 약간 푸딩 식감이야.
양쇼크. 할머니 할아버지가 하시는 거여서 나폴리탄이
맞아. 나폴리탄이랑 비프카레.
아니야, 옛날부터 할 수 있었던 거다. 일하고.
근데 왜 이름은 나가사키야? 의문 투성인데.
아니, 저쪽은 도통 오질 않아.
그러니까.
도통하면서 슈가하고 있었어.
저희 30분 만에 대충 먹을 거 다 먹고 찍을 거 다 찍고 나왔고요. 그다음에 다음 또 먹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다음 디저트 가게로 갑니다. 지금 4시 40분인데 거기가 또 6시에 문을 닫아요. 그래서 문 닫기 전에 또 얼른 가서 먹어야죠. 이거 먹으러 왔거든요. 이게 팥 아이스크림인데 팥 소프트 아이스크림? 뭐 이런 거. 진다이코 소프트 크림. 저기 중앙 계산대에서 주문하고 번호표 받아가지고 여기로. 자, 요겁니다. 지금 거의 한 5시가 다 돼가지고 안에서 먹고 가는 거는 안 되고 테이크아웃해서 여기 벤치에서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아, 요거예요. 먹어볼게요. 팥맛이 막 그렇게 진하게 나진 않아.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가깝고 팥 알갱이가 그냥 씹히면 팥맛이 나는 그런 느낌. 아이스크림 자체가 그냥 맛있어요. 팥맛이 막 그렇게 많이 나진 않지.
빵 좀 나는데?
좀 나?
오버하는 게 아니고 한 맛이 나. 약간 비비빅 투게더 섞어놓은 건 맛이야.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비비빅 맛이 살짝 나는. 일본 와서 내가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약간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장이 예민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소화 안 좋고 그래서 근데 일본 와서는 아이스크림 먹고 탈은커녕 상태도 좋아. 아침에 보리보리.
확실히 다른 지역보다 저 가고시마도 갔다 오고 미야자키도 갔다 왔잖아요. 근데 여기가 확실히 떡이야?
떡이다 떡. 응.
그렇구나. 여기가 확실히 약간 관광지 이런 느낌이에요. 구마모토. 떡. 엄청 떡이 어떻게 여기까지 와. 이만해 떡이.
중국 친구들이 막 많은 것 같아.
구마모토에 유독 많은 것 같아요.
호텔에도.
저기 성 들어가는 거는 5시까지. 여기 상점들은 한 6시까지 하는 것 같아요. 오늘 간만에 뭔가 좀 여유 있어.
잘 즐겨야 돼. 내일 또 바쁘니까.
내일 또 저희 일정 빡세거든요. 사실 오늘도 한 퇴실 시간을 끝까지 꽉 채우고 나오려고 했어요. 근데 오늘만 9시 20분쯤에 차가 있고 텀이 엄청 긴 거야. 오늘만 딱.
4시 넘어서 있어.
그 다음 차가 4시 넘어서.
16시, 16시 넘어서 있어.
그래서 9시 20분 차를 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오고 있어야 돼. 그걸 탔으면.
그치.
근데 미야자키에서 놀다가 늦게 타고 오나 일찍 와서 여기서 뭐 밥 먹고 하나 똑같거든?
우리가 노는 건 똑같지.
똑같아. 근데 이제 오구라가 오늘 닫는 바람에 미야자키. 오늘 휴무야. 오구라는 한번 더 먹고 올까 했는데
아니, 근데 그 기차 시간이 유독 오늘만 그랬어요.
내일은 괜찮고. 구글로 찾아보고 아 이게 제대로 구글도 뭐 오류가 날 수도 있으니까 그래갖고 역에 가서 기계를 봤는데도 맞아. 구글이 맞는 거였어.
저희는 더블 체크를 지나서 세 번을 <laughs> 기본으로 체크를 하거든요.
트리플 체크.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 구글이 진짜 제일 정확해. <laughs> 그게 웃긴 거야.
구글이 정확해.
도대체 뭐 하는 곳이야, 구글? 아니, 우리나라에 여행을 와도, 외국인들이 여행을 와도 구글에 그렇게 나온단 말이야?
나오지. 아니 우리 집도 찾아오라고 할 수 있어.
근데 여기 구마모토 성 안에 여기 상점가 되게 예뻐요. 아기자기하고. 지금 5시 9분이니까 한 2, 30분 정도 여기를 조금 둘러보고 가야겠어요. 다음은 돈키호테를 갈까? 어디를 가지?
번화가 쪽으로 가야지.
이게 일본 시골 여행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번화가에서 별로 놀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빨리 사람 없는 데로 막 가고 싶고 그래. 가고시마.
가고시마 근데 비행기 너무 싸가지고 진짜 내가 참는다.
저희가 가고시마 인 하는 비행기 값을 1인당 5만 원대에 왔거든요.
53,500원. 그러니까 야스시로 가서 뭐 하고 해도 괜찮아. 이미 돈을 많이 아껴서 와가지고
그러니까 애초에 예상한 예산보다는 덜 쓰긴 했어요. 그치만
안 나가도 되는 돈인데 우리의 잘못도 아닌 타의에 의해서 돈이 나갔다는 거에 약간 뭐 열받고 이런 거보다 좀 아쉬운 거지. 그냥.
네, 그것도 여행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니까 남은 일정을 알차게 즐기는 걸로.
맞아. 아, 그 야스시로 버스 아니었으면 못 왔다니까.
그러니까
난 그 도시는 죽기 전에 한번 여행할 거야.
신야스시로 거기 뭔데 도대체.
어, 대단한 동네야 진짜로.
최선의 선택이었습니다.
아니 최선이나 마나 야스시로 그 버스가 구세주래. 구세주야 진짜.
진짜 가다가 절을 해야 될 판이야 정말로. 사실 저는 무교고 어린은 기독교예요. 그래서 신사 같은 데 가는 거를 막 그렇게 이렇게 선호하진 않거든요.
근데 오죽하면은 어제 우도신공 가서 <laughs> 감사기도를 드렸습니다.
오게 해줘서 감사하다.
감사하다고. 그러면 슬슬 일어나 볼까? 이제 좀 돌아볼게요.
컵이 커. 7,000원짜리.
아, 이것도 약간 자극하는 디저트가 있어가지고 연속으로 지금 아이스크림을 때려야 되나 고민 고민. 두유 검은콩 콩가루.
발음도 어려워.
아니, 이게 딱 제 스타일인데요? 엄청 고소워. 무슨 맛이냐면 그 검은콩 두유 아시나요? 그 맛이에요. <clears throat> 맛있단 얘기지. 아니, 성을 뭐 좀 겉에서 구경하려고 했더니 뭔가 공사 중인데요? 저기? 저 안에 있는 거 저건 뭐야?
몰라.
그치? 자기도 모르지? <laughs> 누가 알아 이걸. かわいい. 아, 大丈夫ですか? 아, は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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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여운 거.
응.
귀여운 것도 못 참지. 고구마 먹어볼까?
팥 먹었으니까 아까.
응. 그래, 그래. 아까 팥 먹었으니.
응.
Sweet potato. 너무 귀엽죠? 이게 생각보다 작아요. 귀여워, かわいい. 저 이제 성에서 나왔고요. 조금만 걸어 나오니까 바로 호텔이에요, 여기. 아, 아니 여기 숙소 앞에서 무슨 또 푸드트럭 축제 같은 걸 하나 봐요. 아, 곤란한데 이러면. 짱 귀엽다. 대박 귀여운데? 여기를 아까 지나가면서 어? 했는데 뭐가 버스 정류장이라 가지고 이걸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 짱구와 쿠마몬의 <laughs> 콜라보. 귀여워. 헐.
아까 구마모토성에 팔던 거다.
그러네.
어.
응. 동전지갑.
응. 나는 이게 장바구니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인터넷으로 봤어.
맞아. 장바구니면은 진짜 더 신나는데.
장바구니가 아니야.
아니, 이 짱구랑 콜라보한 거 진짜 귀엽는데?
아니, 여기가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뭔가 했더니 이게 대만이어서 대만.
대만 in 구마모토.
아니, 지금 저희 밥 먹으러 가는 길이거든요. <laughs> 근데 어리가 이거 우육탕면 진짜 좋아하거든요.
대만 우육탕면은 진짜 좋아요. 비싸지도 않아. 1,000엔이야, 1,000엔.
1,000엔이야, 1,000엔.
9,900원. 9,700원.
지금 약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여기서 고민 때리고 있거든요.
아, 환장하네, 여기.
아, 환장하는구나, 여기 진짜. 아, 구마모토 상점가 엄청나네. 졸라 대도시였어. 여기는 이제 흑마늘이 들어간 라멘집이거든요. 그래서 미리 저희가 한국에서부터 서치를 해놓은 집이라서 오늘 저녁으로 요거를 먹으러 왔습니다. 일단 짠을 먼저 할까? 미쳤다리. 일본 맥주 중에 뭐 좋아하시나요? 저는 기린이 최애거든요. 요거 계란은 삶은 계란 또는 생계란 이렇게 그거 선택할 수 있어요. 저희 또 내일 힘든 일정이기 때문에 많이 먹어놔야 됩니다. 어리는 먹었던 라멘 중에는 오노미치가 제일 맛있었대.
얘도 엄청 맛있어. 오노미치는 못 이겨.
오노미치는 못 이겨. 근데 저희 미야자키에서 먹었던 카라멘도 맛있었어요.
야, 아저씨가 볶음밥 진짜 열심히 하시는데?
오,
볶음밥 시켜야 되나?
시키고 와.
그럴까?
여기가 식사 시간에는 웨이팅이 조금 있다고 했는데 아까 저희 7시 반 조금 안 돼서 왔거든요. 근데 웨이팅 없었어요. 오늘은 화요일.
네. 아니, 저희가 일본 유튜브 음식 영상들을 많이 보는데 다 볶음밥 장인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일본 유튜브. <laughs>
저기도 지금 볶음밥 장인이 계신데 좀 보여드릴까요?
엄청 빨라, 손이.
정면에서 밥을 저렇게 볶고 계셔가지고 어리가 참지 못하고 주문을 하러 갔다 온 겁니다. 여기 들어간 고기가 어떤 맛이냐면 마트 시식코너 삼겹살 아시죠?
마늘가루 들어가.
그 맛이야.
중독성 있네.
서빙 오빠가 훈훈해.
잘생겼어.
밤에가 더 이쁘다.
지금 여기 위로 올라올수록 <coughs> 그 가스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지금 빨간 거에 불이 들어왔죠? 저희 추가로 한 잔씩 더 시켰거든요. 저희가 이 정도면은 들이붓는 수준입니다, 지금.